송중기와 열애로 화제를 모으고 있는 케이티 루이스 사운더스는 1984년생으로 송중기보다 1살 연상입니다. 케이티 루이스의 국적은 영국으로 영국인 아버지와 콜롬비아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영국계 콜롬비아 혼혈입니다. 이탈리아 보코니 대학교에서 경영경제학부를 졸업한 수재로 런던과 이탈리아를 오가며 어린 시절을 보냈다고 합니다. 케이티 루이스는 2002년 영화 사랑의 여정으로 데뷔한 영국계 배우입니다. 그녀는 영국에서 데뷔한 이후 리즈 맥과이어, 나의 아버지, CCTV 은밀한 시선 등 다수의 TV 시리즈와 영화에 출연하며 커리어를 쌓았습니다. 현재는 배우 생활을 은퇴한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12월 26일 한 매체는 송중기가 영국 여성과 1년째 교제 중이며 여자친구는 연예계 종사자가 아니라고 보도했습니다. 두 사람은 지인의 소개로 알게 되었고 금세 호감을 느끼고 열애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관계자에 따르면 송중기는 처음부터 열애를 숨길 생각이 없었고 여자친구와 집 근처에서 자주 데이트를 하는 등 소소한 일상을 보냈어요. 송중기의 소속사 하이즈음 스튜디오는 열애설이 불거지자 한 여성과 좋은 감정으로 만남을 이어가고 있다. 두 사람의 만남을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봐 주길 바란다며 쿨하게 인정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한 네티즌이 온라인 커뮤니티에 송중기가 외국 여배우랑 임신해서 산부인과에 온 걸 목격했다는 글이 올라왔는데요. 열애 사실이 공식적으로 알려지기 전부터 두 사람의 산부인과 목격담이 확산되어 임신설 진위 여부에 많은 관심이 쏠렸습니다. 소속사는 교제 사실에 대해서는 인정했지만 확인되지 않은 추측성 보도는 자제해달라며 결혼 및 임신설에 대해서는 말을 아꼈습니다. 송중기는 지난 9월에 열린 2022 에이판 스타어워즈에서 TVN 드라마 빈센조로 대상을 수상할 당시 사랑하는 우리 케이티, 랄라, 마야, 안테스, 너무나 소중하게 생각해준 친구들까지 진심으로 사랑한다고 말씀드리고 싶다고 소감을 밝힌 바 있습니다. 이 중 가장 먼저 언급한 사랑하는 케이티는 그의 여자친구 케이티 루이스였던 것으로 밝혀졌네요. 뒤이어 언급된 랄라는 송중기의 반려견이고 마야와 안테스는 케이티 루이스의 반려견이라고 합니다. 송중기의 열애설이 처음 불거질 때 국내 언론에서는 송중기의 여자친구가 연예계 종사자가 아니라고 얘기했습니다. 케이티 루이스는 과거 배우였지만 현재는 영어 선생님으로 전환했기 때문에 틀린 얘기는 아닙니다. 또 송중기의 영어 선생이라는 점 덕분에 공개적으로 같이 다녀도 비교적 열애 의심을 덜 받았던 거죠. 통역 없이 유창하게 말하는 송중기의 영어 실력에 대해 언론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었는데요. 이게 다 송중기의 여자친구 덕분이었던 거죠.
케이티 루이스는 깊은 눈매와 높은 콧대 등 할리우드 미인 못지않은 미모를 가졌습니다. 흑발에 검은 눈동자 또한 매력 포인트이죠. 탄탄한 복근으로 화끈한 몸매도 자랑합니다. 한 번의 아픔이 있었던 송중기에게 많은 네티즌들이 축복을 주고 있습니다. 송중기, 케이티 루이스 두 분의 행복한 앞날을 응원합니다.